너는 내 첫인상 어땠어?
진짜 형은 되게 딱 처음 문을 들어갔을 때 일단 그때는 근데 사실 너무 많아서 잘 못 봤고.
음, 음, 음,
근데 형, 저, 저 궁금한 게 그때 저한테 그 월말 평가 이렇게 표 보면서 이게 내 이름이랑 이렇게 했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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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나지.
기억나죠? 왜 그렇게 했었어요?
그렇게 약간 좀, 그치, 약간 <clears throat> 좀 강렬한 첫인상을 주고 싶었지.
친해지고 싶어서? 아, 그래요? 오, 그때도 약간 다 플랜이 있었군요.
그럼 형은 계획 없이 움직이질 않아.
오, 어, 그 너무 궁금했고, 어, 되게 이 형 당돌한 형이다 생각을 했고,
음, 당돌하다. 음,
오, 누가?
왜냐면 초면에 그렇게 하니.
신유 형이?
응. 신유 어떻게 했는지 신유
당돌했어요?
저 완전 이엔에프피였어.
형이 신유 형이 나한테 이렇게 하고 그 월말 평가 등수에 이거 읽어봐.
아, 진짜요?
신정환 이게 나야 이랬었어.
진짜로?
그러면 형 완전 이엔에프피 그 자체였어.
그래서 그때 어, 이 형은 되게 당당한 형, 당돌한 형이다 라는 생각을 했었고.
그거 말고는 막
잘생겼었죠.
잘생겼었죠.